한 점 차로 지네. 오늘 다 1승, 2승 2패 되겠다. 네.
아, 당했네.
내가 몰랐어?
네.
야이씨.
이거 하러 들어온 거구나.
체크했어야지. 두 게임이랑 헷갈린단 말이야.
파울 퇴장 진짜 오랜만에 당했네.
좁아 좁아. 8초. 6, 5, 4, 3, 2.
뭐야 이거. 수비해야 돼. 한 명씩 봐, 한 명씩. 오케이.
4.
좋아. 좋아.
윤영아! 컨테스트 하지 마. 안에 리바해.
좋아.
그렇지!
Nice block. Nice block. 어씨, 미친.
샷.
2점인 것 같은데 몰라.
Nice. 아!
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그럴 수 있지, 괜찮아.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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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 High cut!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정신 차려, 형. Next. 괜찮아, 괜찮아.
어? 저렇게 불러주면 뭐 어떻게 하라고.
좋아. 까비.
더 내려와서, 내려와서.
손 들어, 손 들어.
에이! 안 불지 않았어? 뭐, 아, 소리. 안 들렸는데?
신발 소리 아니야?
아니었던 것 같아. 신발 소리였나 봐.
어우. 분리.
됐어!
됐어. 재호야, two man 한번 해. 그렇지.
됐다!
까비, 까비. 잘했다. 까비.
까비, 까비!
Nice block! 까비. 좋았는데, 까비.
둘, 둘.
재우, 재우, 재우. 오케이. 됐어. 오케이. 재호야, high 들어가. 그렇지. 하나 더. Good shot!
뒤에, 뒤에! 윤영아, 뒤에!
Yes! Nice!
넣으면 뭐.
감이 있어.
나쁘지 않아. 아니, 그러니까 각이,
저 계속 똑같이 하는 거 보니까 일관성 있어.
방향이 나쁘지 않아.
저런 high middle 되게 좋은 거 같아.
저것도 있고 없고 진짜 커가지고.
그러니까 윤혁이 너무 세게 던져서 문제지 메커니즘에 문제가 있진 않아.
재호야, high 들어가. 나오지 말고. 그 애들 밑으로 보내. 그 가드 위로 보내고.
아, 드리블 한번 더 치고 올라가고.
Good. 분리! 분리! 아이고. 어휴.
오우, 씨. 받아줘, 받아줘. 재호야, 받아줘. 네가 받아줘. 오!
와! Big shot.
지훈아, 받았어야 돼. 아니, 아니. 이건 아니야. 어.
아니야. 맞아, 전이야. 맞아, 맞아.
유라고 하면 할 말은 없지만.
이거 주면 잡빙이지. 됐어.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승표 넘어와서 받아줘.
하나. 턴오버 없이, 턴오버 없이. 턴오버 하면 안 돼. 차라리 24초 다 보내. 턴오버 하지 마.
계속 보내, 계속 보내, 계속 보내. 10초야, 10초야. 10초! 아직 10초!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라인, 라인. 맞았어, 맞았어. 자유투.
그렇지. 나이스.
하나 더 해야 돼. 민성아, 자유투니까 받아야 돼.
우리 누가 봐도 돼.
민성이랑 승표가 받을 수 있게.
택승이 형도 좋아, 오늘 자유투. 택승이 형. Nice. Nice.
타임 있어.
있어요.
못 넣을까봐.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15 넣으면 끝나니까.
나이스.
자,
우리 파울 하나 있어.
우리 파울 하나 있어.
넣고 넣으면은 그냥 수비하지 마. 승우형 들어. 승우형 3점 줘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
못 넣잖아. 그러면 하프 올릴 때 이쯤에서 하나 팀 파울 하나 미리 확실하게.
유 안 나가, 유 안 나가, 유 안 하게.
이거 안 나오게. 배로.
하나, 둘, 셋.
어! 속공 먹지 말고 보면서 와야 돼. 오케이, good 파울.
괜찮아, 괜찮아.
됐어, 됐어. 됐어.
쏜다, 3점.